남성 자위와 건강, 의학적 관점에서 노화 역전의 과학적 근거 해석. 안녕하세요. 저는 남성건강 및 노년의학과의 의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민감하면서도 중요한 주제, 바로 남성의 자위와 건강, 특히 육십 세 이상 남성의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진료실에서 조용히 묻곤 합니다. 의사 선생님, 이 나이에 가끔 스스로 해결하는 행위를 하는데 몸에 해롭지 않을까요? 또한 인터넷에서 자위가 노화를 역전시킨다는 글을 보고 호기심과 의구심을 동시에 갖기도 합니다. 의학 원리, 임상 연구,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가장 이해하기 쉬운 언어로 이 문제를 명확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오해부터 바로잡겠습니다. 자위는 원기를 손상시키는 무서운 행위가 아닙니다. 진료실에서 칠십이 세의 이리 선생님 같은 분을 뵌 적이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스스로 해결한 후에 허리와 다리에 힘이 빠진다며 신장의 기운이 손상된 것 같다고 걱정하시며 보조식품을 사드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교정해야 할 첫 번째 오해입니다. 배출 행위에 대한 전통적인 과도한 두려움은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현대의학의 관점에서 정액의 주성분은 물, 단백질, 과당, 소량의 미네랄이며 그 생성은 침이나 땀처럼 지속적인 생리 과정입니다. 소위 정액 한 방울이 피 열 방울이라는 말은 해부학적 사실이라기보다는 고대 양생 관념의 은유에 가깝습니다. 임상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남성이 한 번 배출하는 에너지는 비스킷 반 조각에 불과하며 원기를 손상시킨다는 개념과는 거리가 멉니다. 또 다른 흔한 오해는 자위가 성기능 저하를 유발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천십팔 년 미국 노년의학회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남성 중 자가 해결을 포함하여 규칙적인 배출을 유지하는 경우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발기부전 발생률이 삼십사 퍼센트 낮았습니다. 이는 성적 자극이 음경 해면체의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마치 혈관에 정기적으로 운동을 시키는 것처럼 혈관 노화를 늦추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노화 역전 주장의 첫 번째 과학적 근거입니다. 또한 잦은 배출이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낮출까 걱정하는 환자도 있습니다. 저희 과에서 육십오 세에서 칠십오 세 사이의 남성 쉰 명을 추적 관찰한 결과 일주일에 이십삼 회 자가 해결을 하는 남성의 경우 배출 후 열두 시간 이내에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약 십 퍼센트 일시적으로 하락했지만 스물네 시간 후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장기적인 관찰에서는 뚜렷한 변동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너무 낮은 남성의 경우 적절한 자가 해결이 시상하부뇌하수체성선 축의 조절을 통해 간접적으로 호르몬 분비의 균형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자위가 노년기 남성 건강에 어떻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려면 신체의 몇 가지 핵심 시스템부터 살펴봐야 합니다. 첫째, 심혈관계입니다. 이는 일종의 소규모 유산소 운동입니다. 자가 해결 시 심박수는 분당 육천칠십 회에서 십만 백삼십 회까지 상승하고 혈압이 경미하게 오르며 전신 혈액순환이 가속화됩니다. 이는 십 분간 빠르게 걷는 것과 유사한 효과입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에게 이러한 단기적인 심혈관 부하는 안전하고 유익합니다. 런던 대학 유씨엘의 이천이십 년 연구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남성 이천팔백 명을 추적한 결과 자가 해결을 포함해 주 이 회 이상 성적 활동을 하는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장질환 발병률이 이십칠 퍼센트 낮았습니다. 원리는 성적 흥분 시 혈관이 일시적으로 확장되며 반복적인 자극이 혈관 내피의 탄력성을 유지하고 동맥경화의 위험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노인분들께 매일 산책하라고 권하는 것처럼 적절한 자가 해결도 온화한 심혈관 단련법입니다. 다만 심근경색 후 삼 개월 이내나 조절되지 않는 심부전과 같은 심각한 심장 질환이 있는 경우 먼저 심장 기능을 평가해야 합니다. 임상에서는 계단 오르기 테스트를 사용하는데 삼 층까지 연속으로 계단을 올라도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지 않으면 자가 해결로 인한 심혈관 부하를 견딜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둘째, 전립선 건강입니다. 이는 정기적인 독소 배출로 질병을 예방합니다. 전립선은 남성 특유의 배뇨 및 생식의 중심지이며 노년기 건강의 주요 문제입니다. 오십 세 이상 남성의 전립선 비대증 발생률은 오십 퍼센트에 달하며 전립선암 역시 노년 남성의 흔한 암 중 하나입니다. 자가 해결을 포함한 규칙적인 배출은 전립선을 보호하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전립선은 지속적으로 전립선액을 분비하는데 만약 장기간 배출되지 않으면 액체 속의 대사 폐기물이 침전되어 감염 및 염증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정수기를 정기적으로 청소해야 하듯 전립선도 정기적인 정리가 필요합니다. 이천십육 년 유럽 비뇨기과 저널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오십 세 이상 남성 중 월 십이 회 이상 배출하는 경우 월 사 회 미만인 남성보다 전립선암 발생률이 이십팔 퍼센트 낮았습니다. 또한 빈뇨, 잔뇨감과 같은 양성 전립선 비대증 증상도 더 경미했습니다. 제 환자인 장 선생님이 전형적인 사례입니다. 육십팔 세의 빈뇨와 야간뇨로 병원을 찾으셨는데 검사 결과 전립선 비대가 발견되었습니다. 저는 그에게 약물 치료와 함께 주 이 회 자가 해결을 유지하도록 권했습니다. 육 개월 후 검진에서 야간요 횟수가 삼 회에서 일 회로 줄었고 전립선 특이 항원, 피에스에이, 전립선암 선별 지표, 수치도 정상 범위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지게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 전립선을 관리하는 거였군요 라고 감탄했습니다.
셋째, 내분비 및 신경계입니다. 이는 천연의 행복 처방전입니다. 자가 해결로 절정에 이르면 뇌는 신경 내분비의 축제 상태에 들어갑니다. 도파민이 대량 방출되어 만족감을 주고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관절통, 근육통 등 노년기의 흔한 불편함을 완화합니다. 엔도르핀의 진통 효과는 모르핀의 십분의 일에 해당합니다. 옥시토신 수치가 높아지면 불안감이 줄고 수면이 개선됩니다. 임상 관찰에 따르면 규칙적인 자가 해결을 유지하는 노년 남성은 동년배보다 불면증 발생률이 사십 퍼센트 낮습니다. 이는 절정 후 프로락틴 수치가 상승하여 자연스러운 졸음을 유발하고 이 수면의 질이 더 높아 깊은 수면 시간이 연장되어 신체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많은 환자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 한 번의 자가 해결이 수면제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심리적 측면에서 이러한 자기 통제감은 노인에게 특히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신체 기능이 저하되면 상실감을 느낄 수 있는데 자가 해결이 주는 유쾌한 경험은 자기 인식을 강화하고 우울 성향을 감소시킵니다. 한 팔십 세 환자가 이건 내가 아직 괜찮다는 증거야. 이 느낌이 어떤 보약보다 낫지라고 말한 것처럼 말입니다. 이렇게 많은 이점을 이야기했으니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 건강한지 궁금하실 겁니다. 임상 경험과 연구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몇 가지 안전 지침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빈도입니다. 편안함을 기준으로 삼고 숫자에 대한 불안감을 버리세요. 통일된 최적의 빈도는 없습니다. 다음날 컨디션에 영향을 미치지 않은 것이 중요합니다. 임상적으로 육천칠십 세 남성은 주 십이 회, 칠십 세 이상은 월 삼십사 회가 적절하다고 권장됩니다. 하지만 이는 참고치일 뿐입니다. 몸이 건강하여 주 삼 회도 괜찮은 분이 있고 체력이 약해 월 일 회로 충분한 분도 있습니다. 피로감을 느끼지 않고 국소 부위에 통증이 없는 것을 원칙으로 하세요. 만약 자가 해결 후 하루 이상 허리가 아프거나 무기력하거나 배뇨 시 요도가 불편하다면 빈도가 너무 잦을 수 있으니 적절히 줄여야 합니다. 횟수에 얽매일 필요 없이 배고프면 먹고 배부르면 멈추듯 몸이 보내는 정직한 신호에 귀를 기울이세요. 둘째, 방식입니다. 부드럽게 조작하여 정밀한 기관을 보호해야 합니다. 노년 남성은 피부가 얇아지고 발기 시 해면체의 취약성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자가 해결 시 과도한 힘을 주거나 거친 물건을 사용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먼저 따뜻한 물로 손과 외부 생식기를 깨끗이 씻어 감염 위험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가 건조하다면 수용성 윤활제를 사용하고 유성 윤활제는 피하세요. 안전도구를 손상시키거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동작은 부드럽게 하여 음경 몸통 위주로 마찰하고 민감도가 높은 귀두를 직접 압박하는 것은 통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절염이나 손떨림 등의 문제가 있다면 노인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보조도구, 예, 미끄럼 방지 손잡이가 있는 마사지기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서양 국가에서는 돋보기를 사용해 신문을 보는 것처럼 매우 보편적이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과거 한 환자가 과도한 힘을 주어 피부가 찢어져 봉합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는 그때서야 힘이 셀수록 좋은 게 아니었네요. 부드럽게 하는 것이 훨씬 편하고 안전하군요 라고 깨달았습니다. 셋째, 특별한 상황입니다. 다음과 같은 분들은 개인화된 조절이 필요합니다. 당뇨병 환자는 신경병증으로 인해 감각이 둔화될 수 있으므로 뜨거운 물로 씻으며 자가 해결하는 등 고온에 노출되는 것을 피해야 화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전립선 비대증 수술 후 삼 개월 이내의 환자는 상처 치유에 영향을 주지 않도록 과도한 충혈을 피하고 음경뿌리 마찰과 같은 비삽입성 자극을 권장합니다. 아스피린, 와파린 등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환자가 자가 해결 후 피하 출혈이나 멍이 발견되면 빈도를 줄이고 동작을 더욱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독거 노인의 경우 비상 연락 카드를 준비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과정 중에 흉통이나 어지러움 등 불편함이 발생하면 즉시 중단하고 도움을 요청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는 극히 드물지만 신중해서 나쁠 것은 없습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받는 다섯 가지 질문입니다. 첫째, 심장병이 있는데 괜찮을까요? 계단 오르기나 산책 같은 일상활동에 문제가 없다면 괜찮습니다. 만약 심근경색을 겪으셨다면 회복 후 육 개월 뒤에 시도하는 것을 권장하며 초기에는 심장 부담을 줄이기 위해 반쯤 누운 자세를 선택하고 과도한 흥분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자꾸 하면 몸이 더 빨리 고갈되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정액의 생산은 지속적이며 침이 몇 번 뱉는다고 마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임상에서 건강한 남성이 자위로 인해 정액이 고갈된 사례는 발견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규칙적인 배출이 정자 생성 기능을 활발하게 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셋째, 보조도구를 사용하면 의존성이 생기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팡이를 짚고 걷는다고 해서 지팡이에 의존하게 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보조도구는 동작을 더 잘 완수하도록 돕는 것일 뿐 신체 자체의 기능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손의 힘을 덜 들이게 하여 부상 위험을 낮춰줍니다.
넷째, 제 아내가 모르는데 말해야 할까요? 이는 개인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솔직한 소통이 더 좋은 결과를 낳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노년 부부들이 대화를 통해 상대방도 성적 욕구가 나이와 상관없는 인간의 본능임을 이해한다는 것을 발견합니다. 한 칠십 대 부부는 이를 계기로 새로운 친밀감을 찾았고 관계가 더욱 돈독해졌다고 합니다. 다섯째, 과도하다는 신호는 무엇인가요? 주로 세 가지입니다. 스물네 시간 이상 지속되는 국소 부위의 통증, 일상생활에 영향을 줄 정도의 정신적 위축, 빈뇨, 급뇨 등 배뇨 이상 증상. 이러한 상황이 발생하면 일단 십이 주간 중단하고 호전되지 않으면 즉시 병원을 찾아 전립선염 등 다른 질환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결론입니다. 자신의 욕구를 정면으로 바라보는 것이 건강을 위한 가장 큰 존중입니다. 저는 삼십 년간 진료 현장에서 전통적인 관념 때문에 정상적인 욕구를 억누르는 많은 노년 남성들을 보았습니다. 그들은 몰래 죄책감을 느끼며 심리적 부담을 안고 살아가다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기도 합니다. 사실 자위는 밥 먹고 잠자는 것처럼 신체의 자연스러운 요구입니다. 더럽거나 부끄러운 일이 결코 아닙니다. 육십 세 이상 남성들은 이미 고혈압, 당뇨병, 관절통 등 많은 건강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굳이 스스로에게 심리적인 족쇄를 하나 더 채울 필요가 있을까요? 과학적 연구와 임상 실습 모두 적절한 자위가 노년 남성의 전립선 건강을 유지하고 기분을 개선하며 노화를 늦추는 저비용의 건강관리 방안임을 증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노화는 수동적으로 쇠퇴를 기다리는 과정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고 자신의 욕구를 받아들이며 과학적인 방식으로 자신을 돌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양생입니다. 만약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의 걱정을 덜고 이 문제를 더 편안한 마음으로 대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그것이 저의 가장 큰 보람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의사의 직분은 여러분이 건강하고 질 높은 삶을 살도록 돕는 것이며 여기에는 당연히 인간으로서의 본능적인 즐거움을 누리는 것도 포함됩니다.